에스크로라는 건 즉 중간에서 돈을 갖고 있는 사람이 수취 확인을 해야 그 물건을 보낸 사람한테 돈을 주는 겁니다. 이게 이제 최초의 본격적인 핀테크의 시작이었는데, 이때 똑같은 개념을 만들어낸 사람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일론 머스크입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와 피터 틸이 회사를 합병하게 됩니다. 예, 제가 진행하는 코인투자학교 오피셜 멤버십 수강생분을 대상으로 지난주에 오프라인 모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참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굉장히 고맙고 만나 뵈서 반가웠습니다. 하여튼 화면 너머로만 보시던 분들을 실제로 한 장소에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눈빛을 마주치고 하면서 서로의 진솔한 생각들을 나눈다는 게 저로서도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수강생분들도 굉장히 그날 호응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모임을 가능한 계속 열 계획입니다. 아마 다음 일정은 시월 이후가 될 것 같은데, 이번에 못 오신 분들께는 더 많은 분들과 만나뵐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투자 여정이 길겠지만 이렇게 한 걸음씩 함께 공부하고 배우면서 걸어나가면 앞으로 더 멀리 더 깊이 있게 서로의 힘을 모아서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예, 다음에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라면서 다음 오프라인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홍익희입니다. 오늘은 리플의 탄생에 대해서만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리플의 철학이 어떻게 변화하였는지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코인들은 나름대로의 철학이라고 그럴까, 사상 아니면 방향이 있어요. 그런 코인이래야 사실은 롱런할 수 있는 코인입니다. 그런데 리플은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탄생 목적이 아주 심플합니다. 즉 현대 금융, 국제송금의 허술한 면들을 개선시키겠다. 그러니까 허술한 면이라는 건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우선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 다음에 수수료가 비싸고 이런 것들을 블록체인을 써서 획기적으로 개선시키겠다는 게 리플의 탄생 목적입니다. 우리가 지금 왜 리플이 이렇게 화두로 떠오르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선 현존하는 스위프트 시스템은 이거는 아날로그 시스템이에요. 이거는 자그마치 지금으로부터 오십 년 전 천구백칠십 년대에 만들어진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송금망이 아니에요. 이거는 통신망이에요. 게다가 그 통신망도 쌍방향 통신망이 아니고 단방향, 일방 통신이었습니다. 즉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리플이 나왔는데, 그런데 미국이 지금도 이 아날로그 시스템을 포기하지 못하는 이유는 이 시스템이 그간 미국으로 흘러들어오는 테러 자금이나 불법 자금이나 마약 자금 같은 거를 효율적으로 걸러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은행을 통하지 않고 블록체인 시스템으로 막바로 보내게 되면은 이거를 걸를 수 있는 방법이 아직까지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도 이게 아날로그 시스템이고 구닥다리인 건 알지만 여러 가지로 불편한 걸 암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대안이 나올 때까지 이걸 붙잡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세상이 바뀌었어요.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등장하면 스테이블 코인은 아시다시피 암호화폐입니다. 이거는 중간에 은행을 통하지 않고 송금과 수취인 사이를 다이렉트로 연결해주고, 게다가 무료 송금에다가 이제는 시간도 걸리지 않습니다. 리플하고 사실상 똑같은 블록체인 위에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시대가 도래하면서 이제 스위프트 시스템은 사실은 서서히 자기 영역을 빼앗기면서 지금과 같은 형태로는 유지되기 힘들 겁니다. 우선 오늘은 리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리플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현대를 관통하는 세 가지 키워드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정보화 시대를 거치면서 아날로그의 디지털화를 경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앞으로도 계속될 거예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스위프트 시스템은 아날로그 시스템이에요. 그런데 이게 디지털화뿐만 아니고 이제는 블록체인화, 탈중앙화로 갈 수뿐이 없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중앙화의 탈중앙화가 현대를 관통하는 일종의 시대정신이에요. 우리가 역사에서 보면 정치도 개인들이 자유를 쟁취하기 위해서 옛날 왕정시대에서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무수한 혁명과 투쟁을 했습니다. 세계 삼 대 시민혁명도 결국은 개인의 자유를 쟁취하기 위한 그러한 싸움이었어요. 정치뿐만이 아니라 모든 분야에서 그렇습니다. 과거에는 공중파 방송이 모든 정보를 독점하고 중앙화돼서 정보를 이렇게 분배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쿠데타가 일어나면 방송국부터 이렇게 점령을 하는 게 정보를 독점하기 위해서예요. 그런데 요새는 어떻습니까? 요새는 오히려 영향력 있는 개인이 유튜브 방송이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제는 정보의 공유와 공개에 한 발짝 더 다가섰습니다. 이게 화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과거에는 화폐라는 건 중앙은행에서만 발행해야 된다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유명한 경제학자들이 이미 과거서부터 화폐의 탈중앙화를 계속 외쳐왔어요. 하이에크 같은 양반은 화폐의 탈국가화라는 책도 썼고, 우리가 자본주의 경제의 아버지라고 알고 있는 케인즈조차도 사실은 화폐 경제학에 굉장히 몰두했던 사람이고, 케인즈는 어떤 얘기를 했냐면, 한 나라의 패권 국가가 패권적인 힘으로 자국의 통화를 기축통화로 하려고 들면 결국은 무역전쟁, 환율전쟁, 패권전쟁이 벌어지면서 삼 차 대전으로 비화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세계화폐의 필요성을 아주 강력히 외쳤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브레튼 우즈 회의 때 케인즈는 영국 대표로 참가해서 우리가 무역 정산만이라도 방코르라는 세계화폐를 써서 정산을 하자라고 하면서 세계화폐를 강력하게 외쳤던 분이에요. 마찬가지로 많은 경제학자들이 세계화폐의 필요성에 대해서 계속 주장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화폐도 중앙화에서 탈중앙화로 지금은 바뀌고 있어요. 그 대표적인 예가 비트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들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온라인의 on-chain화입니다. 여태까지는 우리는 모든 온라인상에서 정보를 교환했을 뿐만 아니라 주식이나 채권이나 이런 것도 지금은 온라인상에서 거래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모든 금융자산이 토큰화돼서 블록체인 위에서 거래가 될 겁니다. 이걸 우리는 알더블유에이라고 부르고 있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온라인에서 현행 시스템은 개장 시간인 하루에 여덟 시간 정도를 주식이나 채권 거래를 하는데, 앞으로 이게 on-chain 거래가 되면 하루 이십사 시간 연중무휴로 블록체인 네트워크상에서 거래가 되면서 덩치가 큰 거는 잘게 잘게 쪼개서 조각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어떤 물건이든 어떤 상품이든 어떤 추상적인 개념의 고유의 자산이든 디지털 자산이 돼가지고 쉽게 접근해서 거래를 하게 되는 겁니다. 다시 정리하면 현대를 관통하는 세 가지 키워드, 아날로그의 디지털화, 중앙화의 탈중앙화, 온라인의 on-chain화. 이거는 현대사의 도도한 삼 대 흐름일 뿐만 아니라 현대 금융의 삼 대 키워드입니다. 현대 금융 자체가 바로 이런 식으로 변화가 될 겁니다. 우리가 이런 기본 지식을 갖고 리플을 한번 보겠습니다. 리플의 슬로건 자체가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오늘날 세계가 웹에서 정보를 움직이듯이 우리는 세계가 가치를 움직일 수 있도록 노력한다 라는 게 리플의 슬로건이에요. 즉 웹에서 정보를 움직인다는 건 이거는 온라인입니다. 그런데 가치를 움직인다는 건 이건 on-chain화예요. 즉 온라인으로는 기본적으로 정보의 교환을 위해서 만들어진 게 온라인 인터넷인데 반해서 블록체인 네트워크는 정보뿐만 아니라 거기다가 기본적인 화폐나 씨비디씨나 스테이블 코인이나 암호화폐를 다 같이 얹어서, 즉 가치를 이동시킬 수 있는 게 on-chain입니다. 그런데 리플은 이미 이거를 탄생 때서부터 이런 슬로건을 만들고 나왔고, 이 리플을 탄생시킨 그 주역들의 화두가 이것이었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가치를 온라인에서 정보를 교환하듯이 손쉽게 교환할 수 있을까가 그러한 화두 속에서 탄생한 것이 리플입니다. 이 리플을 가장 먼저 생각했던 사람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라이언 푸고라는 캐나다 청년이었어요. 이 라이언 푸고가 항상 화두를 갖고 있었던 게 온라인으로 정보 교환뿐만 아니라 가치도 전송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문제를 항상 생각을 했습니다. 이때는 암호화폐가 나오기 이전의 시대예요. 이천 년대 초였으니까. 비트코인이 등장한 게 이천구 년이니까 훨씬 그 전서부터 라이언 푸고는 이 문제를 가지고 생각하면서, 그러니까 이때는 우리가 이 시기를 핀테크 시기라고 부릅니다. 즉 핀테크라는 건 페이팔이 나와서 이메일로 가치를 전송하면서부터 이때를 핀테크 시대라고 부르는데, 핀테크 시대에 라이언 푸고가 생각한 거는 중간에 은행을 거치지 않고 송금인하고 수취인하고 다이렉트로 연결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를 고민한 게 지금 화면에 보이는 라이언 푸고입니다. 자, 그러면 이 핀테크 시대에 대해서 좀 더 공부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핀테크 시대라는 건 기본적으로 아이티 기술을 활용해서 우리가 가치를 전송시키던 시대가 핀테크 시대인데, 그 최초의 핀테크라고 불릴 수 있는 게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신용카드입니다. 신용카드는 사실은 어떻게 생겼냐면 천구백 년도 초반에 뉴욕에서 뉴욕 한 열네 개 정도 식당에서 카드를 가지고 가면은 현금을 지불하지 않아도 일종의 외상거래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든 게 신용카드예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게 등장한 게 천구백오십 년에 다이너스 클럽 카드라는 게 시중에 등장했는데, 그때는 회원사가 열네 개 레스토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피씨나 이런 것도 없었기 때문에 카드를 내밀면 식당 주인이 은행에 전화를 걸어서 이 카드에 잔고가 있는지 확인하고 카드를 받아뒀어요. 그런데 이러한 구시대 아날로그 카드조차 그때는 이게 어떤 첨단, 그리고 있는 사람들의 신분 과시용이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이게 퍼져나가서 미국 전역에 가맹점들이 많이 생기고 회원수도 사만 명을 넘어가서 불과 이 년 후인 천구백오십이 년에는 가입한 식당 수만 해도 이제 사백여 개가 넘고, 식당뿐만 아니라 그 다음부터는 호텔이거나 렌터카 업체 쪽으로 넘어가서 신용카드만 내밀면은 수월하게 활동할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칠 년에 런던에서 최초로 에이티엠 기기가, 즉 자동 현금 지급기가 설치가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의 카드처럼 마그네틱 신용카드에 그 삽입된 거는 천구백팔십 년대예요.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는 오늘날의 이엠브이 칩을 심어서 현재의 신용카드로 진화가 됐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신용카드 시대를 살면서 이런 신용카드가 맥히지 않는 나라가 있었어요. 그게 바로 중국이에요. 중국은 상호 불신이 심한 사회이기 때문에 내가 뭘 믿고 신용카드를 받아서 저 사람한테 물건을 내주느냐, 나중에 부도나면은 누가 책임을 지느냐라는 이런 불신 속에서 신용카드가 그쪽은 전혀 발전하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페이팔이 탄생한 그 시기를 잠깐 보겠습니다. 페이팔은 피터 틸이 헤지펀드 매니저 출신인데 천구백구십팔 년에 자신의 모교인 스탠퍼드 대학에서 서머 스쿨 강사로 채용이 돼서 여름학기 강의를 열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는 전혀 유명하지 않은 사람이 돼서 수강생이 단지 여섯 명뿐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 여섯 명 속에 유대인 개발자 맥스 레브친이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맥스 레브친이 그 당시에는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아이티 쪽에 그 개발에 재능이 있어가지고 자기가 소프트웨어 보안 시스템을 만들려고 그러는데 씨이오를 맡아줄 사람이 없다. 자기는 개발은 자신이 있는데 씨이오를 하나 구해줄 수 있겠느냐라고 당시 피터 틸한테 이제 상담을 했습니다. 피터 틸이 얘기를 쭉 들으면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야, 그 씨이오 내가 하면 안 돼? 라는 얘기를 해서 두 사람이 결합을 하면서 결국 거기서 페이팔이 탄생하게 됩니다. 페이팔이라는 건 사실은 이때 회사 이름이 페이팔은 아니었었어요. 컨피니티인가? 라는 회사의 이름이었었는데, 페이팔은 이메일을 통해서 서로 거래를 할 수 있는 건데, 신용카드를 한 번만 입력해 놓으면 그 다음에는 이메일을 통해서 쉽게 거래하면서 물건이 수취한 게 확인이 돼야 중간에서 지급을 하는 겁니다. 이 물건을 받았다는 게 확인이 돼야 돈을 지급하는 걸, 이런 걸 에스크로 시스템이라고 그래요. 에스크로라는 건 즉 중간에서 돈을 갖고 있는 사람이 수취 확인을 해야 그 물건을 보낸 사람한테 돈을 주는 겁니다. 이게 이제 최초의 본격적인 핀테크의 시작이었는데, 이때 똑같은 개념을 만들어낸 사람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일론 머스크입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와 피터 틸이 회사를 합병하게 됩니다. 지금 이 사진에서 보이는 당시 일론 머스크는 보이는 것처럼 앞에 머리가 별로 없었어요. 근데 요새는 탈모 방지 기술이 발전해서 머리가 많이 났는지 심겨졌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피터 틸과 일론 머스크가 일 대일로 합병을 해서 회사 이름을 페이팔로 고치고 세상에 페이팔이 등장하게 되는 겁니다. 그 이전에 바로 직전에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피터 틸이 회사를 꾸미고 나서 보니까 자기를 도와줄 친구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그게 오늘날 백악관의 암호화폐 차르로 있는 데이비드 삭스였어요. 피터 틸과 데이비드 삭스는 스탠포드 대학을 같이 다니면서 둘이 아주 아삼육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교내 잡지도 같이 냈고, 이때 두 사람이 자유주의의 사상에 불타가지고 다문화를 사회에서 나름대로의 차별을 반대하는 다양성의 신화라는 책도 같이 썼어요. 그 정도로 자유주의 사상에 불타 있었던 젊은이들이었는데, 자유주의 사상이라는 건 어떤 개념을 갖고 있냐면, 이건 일종의 소외받는 약자들을 내가 보호하겠다, 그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데 내가 헌신하겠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그 당시 자유주의 사상, 즉 개인의 자유를 신봉하고 그런 사회가 이루어지도록 헌신하겠다는 생각을 가진 친구들이 자유주의 사상가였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페이팔이 탄생을 합니다. 그런데 정작 페이팔과 같은 에스크로 시스템을 받아들이고 급격하게 발전시킨 나라는 이게 중국이었습니다. 중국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용카드 시대가 정착하지 못했다고 그랬잖아요. 서로 상대방을 믿지 못하는 불신 시대였기 때문에. 그런데 페이팔의 특징이 에스크로 시스템입니다. 즉 물건을 받은 거를 확인한 다음에야 돈을 지급해주는 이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게 중국 사회는 딱 맞았던 거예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이 페이팔 시스템을 많이 본따 가지고 만들어진 오늘날의 모바일 페이가 이때 우후죽순처럼 중국에서 탄생하면서 모바일 페이 시대를 열게 됩니다. 그럼 보통 다른 나라는 신용카드 시대를 지나서 모바일 페이로 들어가는데, 근데 그러다 보니까 신용카드에 물들어 있던 사람들은 모바일 페이에 바로 진행하기가 힘듭니다. 즉 나이 많이 드신 분이나 아직 이런 신문물의 얼리 어답터가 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오히려 신용카드를 선호하게 되고 모바일로 돈을 보내는 데는 익숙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데 중국에서는 이런 신용카드가 없기 때문에 전 국민이 모바일 페이로 직접 갈 수 있는 이런 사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마윈이 오늘날의 알리바바와 알리페이를 만든 그 기초에 그렇게 탄생할 수 있었던 게 일본의 우리 재일동포인 손정의의 지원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손정의가 중국에 가서 싹이 보이는 창업기업들을 키워내서 거기에 투자를 하겠다고 생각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났는데, 그때 마윈이 들어와서 브리핑을 하는데 딱 육 분 만에 대규모 투자를 결정합니다. 이때 같이 얘기해보고 나서 한 육 분 정도에 이 청년은 되겠구나 생각해서 그 자리에서 사실은 마윈은 이백만 달러 정도를 투자하기를 원했는데 이 자리에서 손 회장은 그 열 배인 이천만 달러를 투자를 합니다. 결국 이거는 두 사람한테 다 윈윈이 돼서 이 자금으로 마윈이 클 수도 있었지만 결국은 손정의 씨도 이때 투자로 엄청난 돈을 벌게 됩니다. 이래서 중국의 핀테크 시대를 이끄는 알리바바와 알리페이가 중국에서 탄생을 하게 됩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라이언 푸거의 리플페이 개발 진행상을 보겠습니다. 라이언 푸거가 어떻게 하면 중간에 은행을 거치지 않고 개인과 개인 간에 다이렉트 송금을 할 수 있느냐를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건 신뢰의 문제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중간에 은행을 끼고선 송금하는 지금의 스위프트 시스템도 중간에 은행이 있으니까 은행을 믿고 상대방한테 돈을 보내는 건데, 이런 은행 대신에 은행의 신뢰를 할 수 있는 뭔가의 다른 시스템이 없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이 친구는 아랍의 하왈라 시스템에 주목을 하게 됩니다. 즉 하왈라 시스템은 한마디로 중간에 은행을 끼지 않고 서로 간에 그 시스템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끼리 은행이 없이도 서로 송금할 수 있는 이러한 시스템입니다. 즉 여기서 등장하는 게 분산형 결제 시스템이라는 우리가 개념을 알아야 되는데, 현재의 중앙화 시스템은 가운데 은행이 있어서 한마디로 중앙 서버가 있어서 각 컴퓨터를 이 서버에 연결시켜서 서버가 중간에서 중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돈 붙이는 송금은행이 중간에 있는 은행에 보내면, 즉 중앙 서버에 보내면 서버가 그거를 수취인한테 보내는 이런 시스템인데 반해서 분산형 시스템은 중간에 은행이 없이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이러한 것처럼 다이렉트로 각자가 각자에게, 즉 peer to peer로 송금인이 수취인한테 직접 돈을 보낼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분산형 결제 시스템인데, 이 분산형 결제 시스템의 하나의 중요한 예가 하왈라 시스템이에요.
하왈라 시스템이라는 건 사실은 뭐냐, 뭐 이거는 지금도 존속하는 송금 시스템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 와서 일하는 뭐 건설 노동자 중에 이슬람, 즉 아랍 사람이 있다고 치면 이 사람이 자기 국내에 있는 부모님들한테 돈을 송금하고 싶을 때 이 하왈라 시스템을 운영하는 중간에 그 매니저격인 사람을 찾아가서 우리 아버지 계좌번호가 얼마고 전화번호가 뭔데 이 돈을 아버지한테 좀 보내주십시오 하면은 이 사람이 본국에 있는 상대 파트너한테 전화를 걸어서 어디 어디에 얼만큼을 지금 송금을 해 주십시오 하면은 그쪽에서는 이 사람의 전화를 받고 그 자리에서 건설 노동자의 아버지한테 송금을 해줍니다. 이렇게 걸리는 시간이 사실 이거 몇 분 안 돼서 이걸 해결해요. 그럼 보통 한 삼 분 내지 오 분 내에 다이렉트로 돈이 들어갑니다. 결국은 중간에 은행을 거치지 않고 사람들끼리 연결을 해서 송금을 하는 시스템인데, 그렇다면 나중에 이 중간에서 서로를 연결시켜주는 이 매니저들은 서로 나중에 적정한 시기에 서로 정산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을 통해서 보내준 금액의 총합과 또 이 사람이 상대방 파트너한테 연결해서 의뢰했던 금액의 그 차액을 나중에 조정을 함으로써 중간에 은행이 없이도 이렇게 서로 신뢰를 갖고 송금을 해주는 이런 시스템을 지금도 이슬람 세계에는 이걸 쓰고 있어요. 바로 여기서 힌트를 얻어서 만들어진 게 리플페이입니다. 즉 한마디로 신뢰 시스템으로 서로가 서로에게 믿음을 갖고 서로 송금할 수 있는 그러한 실링을 정한 다음에 은행을 통하지 않고 이런 신뢰 네트워크에서 서로 간에 송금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회원들을 한 사천 명까지는 모집을 해요. 그런데 나름의 그 이상의 기술 발전이나 이런 게 없어서 이게 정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스템, 즉 신뢰 시스템을 보면서 저거를 블록체인으로 만들면 저게 바로 중간에 은행을 거치지 않고도 우리가 송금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겠다라고 알아본 친구가 제드 맥칼랍이라는 친구입니다. 제드 맥칼랍이 어떻게 오늘날의 리플 시스템을 만들었는지 그 내용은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